중소기업협회 결의문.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IT 기업협의회 최우식입니다. 경기도 IT협의회 회원사 및 모든 임원 마음을 담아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결의문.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은 2024년까지 1인 1기 스마트 보급 사업을 23년 말까지 조기 완료하여 새롭게 열어가는 미래교육을 강화하기로 하였다. 그러나 보급사업의 방식과 시기를 두고 경기도교육청과 경기도의회가 가볼복락하는 사이 이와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는 경기도 IT 중소기업의 임원 등 12,000여 명은 생계와 고용 그리고 회사의 존폐 위기에 서 있다. 기존의 다수공급자 입찰 방식 마스 2단계 방식을 통해 정보화기기 보급 사업을 획기적으로 진행하여 예산 절감 및 우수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상생의 역할을 진행해왔던 주지의 사실이다. 그러나 경기도의회에서 중소기업을 배제하고 대기업만 참여가 가능한 협상에 의한 입찰 방식으로 전환하고자 하는 이에 편승해 경기도교육청에서는 협상의 입찰 방식을 밀어붙이고자 6개 권역별로 입찰 진행을 하려 하고 있다. 이에 우리 경기도 IT 중소기업협의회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경기도교육청 기존 마스 2단계 입찰 방식을 유지하라. 혹 협상에 의한 입찰 방식으로 변경하는 이유가 대기업의 로비나 또한 유착이라면 끝까지 그 진상을 파헤칠 것이다. 또한 방식 변경에 대한 비리나 의혹이 있다면 투명성을 보장받기 위해 법적 조치를 강구할 것이다. 경기도 중소기업과 상생협력하는 경기도 교육청과 경기도의회의 모습을 보여달라. 대기업을 위한 협상의 입찰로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고 대기업 배불리기에 쓰이는 누를 범하지 말길 바란다. KT가 진행한 무선 AP 사업을 조속히 경기도의회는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인터넷 속도가 느려 정보기기 활용이 불가능한 정도인 학교 현장을 전수조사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라. 와이파이 속도 200메가 이하일 경우 태블릿은 동영상 시청이 불가능하고 더군다나 5대 이상 접속해도 문제가 발생한다. KT 무선 AP 사업을 정보화기기 사업에 책임을 전가하지 마라. 경기도 IT 중소기업협의회 대표단 임원 일동.
중소기업 업계에서는 경기도의회와 경기도교육청을 상대로 협상에 의한 입찰 방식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기존 마스에 의한 2단계 입찰 방식 유지를 강력히 피력하였다. 그러나 경기도의회와 경기도교육청은 입찰 방식의 변경 사유도 불분명한 가운데 관련 업계와 이렇다 할 소통의 노력도 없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이 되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근본 입찰 방식의 일방적인 변경은 관련 중소기업 모두의 생존이 걸린 중차대한 사안이다. 우리는 경기도교육청과 임태희 교육감이 관련 업계와의 직접적인 소통에 즉시 응하고 입찰 방식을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해 주기를 강력히 백지화하라! 경기도 교육감은 관련 중소기업과의 대화에 즉각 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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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교육청은 2023년 스마트기기 사업을 마스 2단계 입찰로 즉시 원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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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업 배불리는 협상에 의한 입찰 즉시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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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만이 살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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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태를 방관하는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은 즉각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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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계약으로 92% 상당히 대기업 제품이 납품되었으며 그 계약을 성사시킨 주 KT는 계약 성사만으로 엄청난 수익을 남겼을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 가능에 따르면 그 수수료가 매출액 대비 한 18%에서 30% 이상이라고 하니 엄청난 대박 사업입니다. 세금으로 진행하는 사업의 계약 수수료 치고는 상상을 초월하는 숫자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협상에 의한 계약이 진행될 경우 중소기업에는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쟁하는 상황이라 입찰이 거의 무의미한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마스 2단계 방식으로 공정 경쟁하는 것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하는 것이고 경기도의 이미지를 또한 제고하며 경기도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도교육청은 21년, 22년 마스 2단계 계약 방식으로 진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 계약 방식은 가격, 적기 납품, 사후관리, 선호도, 품질검사 등의 항목을 두루 평가 경쟁을 통해 30%에서 50%까지 할인이 가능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공정하며 치열한 경쟁을 함으로써 국민의 세금이 알뜰히 쓰인다는 장점이 있는 제도를 집행하는 경기도 교육청으로서는 예산의 효율성을 이루고 경기도 관내 중소기업은 품질 경쟁을 통해 기업 기술 향상 및 일정 비율의 제품 공급을 통해 경영 개선을 이루고 대기업과 공정 경쟁으로 교육청, 대기업, 중소기업 모두가 상생하는 모범 사례의 집행 방법으로 그동안 꾸준히 21년, 22년 이런 방식으로 계약 방식을 진행합니다. 발빠르게 대처한 경기도 IT협의회는 언론 중재위를 통해 방송을 바로잡고 반론 보도를 게재할 것을 조정했으며 이미 조정 결정이 났습니다. 협의에 따르면 방송과는 달리 중소기업 제품의 불량률은 0.1%에서 0.2% 통상 범위 내라고 확인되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협의회는 교육청이 이루고자 하는 에듀테크 교육 활성화를 위해 함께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계약 방식을 선택하는 심의위원회 내용을 공개하고, 둘째, 실력이 대기업과 대응할 수 있는 정도를 입증하기 위해 교육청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공개 시연을 할 것을 제안합니다. 상생만이 선진경기! 국민혈세 투명하게 왜곡보도 중단하라! 공명정대 토론 개최, 교육감과 함께 토론! 예, 이상입니다. 저희의 정확한 경기도교육청의 입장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해달라고 그 수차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도교육청은 아무 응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가 답답해서 현장으로 나오게 된 것이며, 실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경기도교육청은 실제 이런 입찰 협상에 의한 계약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정확히 사안을 전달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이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다면 명확한 이유와 그거에 대한 효과, 그리고 그런 납득할 만한 내용들을 저희들한테 설명해 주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에 경기도교육청은 성실히 답변에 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협상에 의한 입찰 방식을 전면 백지화하라!
백지하라! 백지하라! 백지하라!
경기도 교육감은 관련 중소기업과의 대화에 즉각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
경기도 교육청은 2023년 스마트기기 사업을 마스 2단계 입찰로 즉시 원복하라!
원복하라! 원복하라! 원복하라!
대기업 배불리는 협상에 의한 입찰 즉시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만이 살 길이다!
살 길이다! 살 길이다! 살 길이다!
사태에 방관하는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그것이 알고 싶다. 입찰 방식 변경 배후를 즉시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국민 혈세 낭비는 국민에 대한 배임이다. 혈세 누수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그래서 지금 대화의 창을 열고 대화를 하길 원합니다. 나와서 중소기업과 상생하는 방식을 찾아주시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경기도가 될 수 있도록 대화의 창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문을 닫고 협의체가 구성이 됐다 하여 아무도 모르는 이런 무소불위 국가의 법치도 없는 이런 행위는 즉각 중단하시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상생하고 경기도민이 함께 살아갈 수 있고 정말 공정하고 투명한 혈세를 사용한 한 근거를 정확하게 저희에게 보여주십시오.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중소기업 대표들, 모든 기업들은 경기도에 수많은 세금을 내고 있고 12,000여 명의 생계를 지금 책임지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와 교육청은 지금 당장 저희와 대화의 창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문을 닫고 그들만의 리그에서 중소기업을 배제하는 말도 안 되는 협상의 입찰 방식 같은 경우를 제한하여 중소기업을 말살하는 정책 자체를 지금 당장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